우리는 수염 안 나요.
나 나는데?
안 나죠.
나는데?
안 난다고 하세요.
안 나요.
<laughs> 거짓말 못하는 현재형이랑 함께합니다. Catch Up the Boys.
Catch Up the Boys.
둘, 셋.
Best the Boys.
Best the Boys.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입니다.
안녕하세요, The Boys.
더비가 더보이즈에게 궁금한 건 다 대답해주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질문은 상현이 형이 읽어주세요.
오.
네, 살다 보면 뭘 숨기거나 거짓말을 해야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 더보이즈는 어떻게 할지 너무 궁금합니다.
오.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맞아요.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뭘 숨기거나 선의의 거짓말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요.
오늘은 이거에 대해 얘기를 해볼 거예요.
네.
오케이.
먼저 나는 어쩔 수 없이 뭔가를 숨기는 거나 선의의 거짓말도 이해할 수 없다 하는 멤버 있나요? 선의의 거짓말도 이해할 수 없어.
이해할 수 있지.
이해는 할 수 있죠.
난 할 수 있어.
이거는 모두가 이해할 것 같은데.
응.
근데 사실 언젠간 알게 돼요.
네.
모든 거짓말은.
맞아. 맞아. 그건 맞아.
네.
내가 했던 선의의 거짓말이 있다면? 선의의 거짓말? 그러니까 그 사람을 위한 거짓말인 거잖아.
그치.
그치.
위한 거짓말.
이거 어려운데.
솔직히 남을 위해 거짓말을 하진 않아요.
자신을 위해서만 해요?
날 위해서 하지.
그것도 선의의 거짓말이죠.
선우의 거짓말이죠, 그건.
<laughs>
선의의 거짓말 이렇게 뭘 하지?
선의의 거짓말은 있는데
네, 뭐 그러니까 뭐 거짓말 아닌 것 같아요.
선의의 거짓말.
뭐 옷 예쁘다 그럼 예쁘고 안 예쁘면 안 예쁘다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또 그 다음 거.
네, 어쩔 수 없이 뭘 숨겼던 경우도 있을까요?
우리는 너무 많죠.
우리는 항상 숨겨야 돼요. 그 컴백도 뭐 스포도 못 하고 뭐
맞아.
그지.
어떤 걸 찍었는지 뭐 머리색 아무것도
그렇네. 그렇네.
머리색 숨기는 거 진짜 힘들어요.
너무
그렇네.
아 진짜.
힘들고 막 이런 것들을 계속 숨겨야 되니까 그런 게 좀 힘들죠.
저는 그런 머리색 숨기는 게 힘들다 하셨잖아요.
네,
네.
그게 왜냐면 모자 쓰고 이런 게 힘든 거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지.
나는 그냥 마음이 힘들어.
왜요?
더비한테 그런 걸 숨겨야 되나? 약간.
빨리 보여주고 싶은데,
근데 이게 약간 회사 입장에서 생각하면은 이게 컴백해서 짜잔 보여줘야 되는데 그 전에 약간 보여주면은 그 짜잔이 기대가 좀 덜 할 수 있다.
그치. 그지. 짜장현 마냥. 그지.
맞아, 맞아, 맞아.
그것 때문에 사실 저희가 숨기는 게 있죠.
네.
네.
굳이 그 전박을 줄 필요가 없는 거죠.
그쵸, 그쵸.
그럼 어렸을 때 했던 나의 최초의 거짓말이 기억나실까요? 최초의 거짓말?
최초의 거짓말.
최초의 거짓말.
나는 그거 있다. 거짓말이라고 볼 수 있죠. 부모님이 밤 늦게 한번 들어오신 적이 있는데 그날 밤 절대 게임을 하지 말고 자라고 하셨는데
아, 몰컴.
몰컴을 했어?
누나랑 투플레이를 해가지고 차 소리 듣자마자
와.
누나랑 짜고 쳤구나.
아니 차 소리 그 잠기는 소리 듣자마자 그냥 아예 스위치를 끄고 후다닥 달려가서 잤습니다.
아,
그럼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무슨 피해예요?
<laughs> 와, 와, 그걸 생각한다고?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요.
<laughs> 와, 그걸
네. 게임의 진심입니다.
네.
생각한다고?
네, 그런 거 하고 또 누구 또 최초의 거짓말 뉴형 되게 많이 했을 것 같은데 뭐 있어요?
아, 많이 했는데 기억은 안 나요.
나
너무 자연스러웠기 때문에.
막 <laughs>
아, 믿었구나 그걸.
예.
자기 자신을 속여버리는.
저는 최초의 거짓말을 당한 적이 있어요. 그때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이제 아빠랑 누나가 이제 10원짜리로 이거 맛있는 까까 사 먹을 수 있어 막 이렇게 저한테 주는 거예요.
뭔데요, 뭔데?
전 너무 행복했죠.
10원으로.
막 예. 그래서 아, 전 가서 이제 사 먹을 생각을 했는데 아니 그걸로 못 사 먹지롱 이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병원 갔어요? 아.
와, 엄청난 충격으로 돌아와서 엄청난 배신감과 와, 그럴 수
<laughs> 진짜 충격이었나 봐.
아, 근데 그때부터 살짝 돈의 중요성을
있구나.
네.
그쵸.
깨달게 해주신 거죠.
네.
와.
더 이런 10원으로는 더 못한다.
와, 근데 말하는데 눈빛이 진짜 생글생글했어요. 그 어린 그 진짜 어린 마음이 보였어.
네. 그때 제가 한 3살이었나?
충격이 컸구나.
네, 그랬어요.
저는 뭐 어렸을 때는 항상 그냥 다 거짓말이었어요. 그냥 이것도 거짓말이었어.
<laughs> 아니, 다 거짓말이었다고?
다 거짓말이었어요.
아.
나는 뭐 그냥 뭐 했어? 네. <laughs> 모두 난 내가 다 거짓말이었어요.
왜 그랬어요, 어렸을 때?
아니, 그냥 뭐 하나 떳떳한 게 없으니까.
<laughs> 넘어가. 저는 그냥 뭐 이런 거 있어요. 저는 거짓말 진짜 잘 안 하고, 근데 한 가지 했다면 엄마 미워.
아,
왜 그랬어?
진짜 이 정도면은 인정해줘야 돼. 엄마 미워.
다 같이 박수 한번 쳐주자.
야, 엄마 미워 이거 명언이다.
아니, 난 진짜
나도 그래.
밖에서 작가님들이 박수를 쳐.
나도 그래. 엄마 싫어 이런 거 다 거짓말이지.
그럼.
그게 너무 가장 저한테 심했던 거짓말이야.
현재 공부해오나 막 멘트를 막 어떻게든 막 쥐어 잘리고
근데 이게 노력이 가상해요.
맞아. 이런 거 박수 쳐줘야 돼.
그 노래 가사하죠. 예, 예.
자, 그럼 어떤 상황도 만들어 볼까요? 예를 들어서 학년이가 먹으려고 산 간식을 다른 멤버가 그냥 먹어버리는 걸 봤다. 근데 나중에 학년이가 그걸 찾아. 근데 나는 그걸 그냥 모른 척 한다, 안 한다. 이런 상황이 진짜 더보이즈한테 많았거든요.
나는 안 할 것 같은데 난 모른 척 안 해.
난 모른 척해 그냥.
전 바로 바로
왜?
어?
얘기해요.
왜?
왜냐면 그걸 모른 척하면 그게 좀 심각한 일 같잖아. 근데 이건 해프닝으로 넘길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치, 그치.
아,
야, 뭐 먹었잖아, 이거 먹었잖아 그러면 아이씨 왜 먹어? 뭐 이러면서 뭐 이렇게 하다가 또 사주면 되는 거고.
근데 우리한테 이제는 약간 먹을 거 가지고
의미가 없죠.
그냥 있으면
너나 할 것 없이 그냥 다 우리 거로 된 것 같아요, 사실.
의미가 없어. 맞아.
그리고 이제는 이제 단톡방에 올리지.
네.
이거 먹습니다. 이게 그나마 발전한 게 그거죠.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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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옛날에 검은콩들 사건 알아요?
나 너무 아직까지도 <laughs> 기억해.
검은 콩들. 그 저요?
검은콩두유요?
그 케빈?
네, 그 사건 기억 안 나요?
내 거, 내 거.
케빈 기억나죠?
왜?
그 범인 아직도 안 잡혔잖아요.
아, 저 말했잖아요. 제가 마셨다고.
웬만하면 상현이 형이야.
네. 네.
상현이 형이 왜냐면 회사에 있으니까 그 양식을 본인.
아니야, 그때는 숙소였는데 저예요.
아니, 그 상현이 형 아니에요.
아, 다른 애도 있었나? <laughs>
<laughs> 범인이 같이 범인이겠지.
사실 범인이 돌아가면서 하기 때문에.
그래서 네, 그렇죠.
맞아.
네.
뭐 한 명이 정해진 사람이 없어요.
맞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멤버가 오늘따라 얼굴이 띵부라고 <laughs> 너무 속상해.
네.
띵부 귀엽다.
근데 이게 띵부가 된 게 사실이야. 이럴 때 위로의 거짓말을 한다 안 한다?
안 하지.
띵부가 뭐야?
띵띵
그러니까 띵
띵
부었다.
부었다고.
부었다.
아,
그러니까 옛날에 형이 띵부했죠.
근데 우리는 이게 그 친구를 위해서라도 먼저 얘기를 해줘요.
솔직히 네.
우리 거짓말 안 해.
우리는 항상 근데 얘기하잖아.
맞아.
얼굴 부었다,
그냥
어.
살쪘다, 말랐다.
왜 이렇게 부었냐. 얼굴 터질 것 같다 지금.
<laughs> 위로를 하기보다는 도와주죠.
아, 근데 이거 말해줘야 돼. 근데 사실 이거.
맞아, 말해줘야지.
네,
근데
직업상.
좋습니다.
웬만하면 본인이 알아요. 본인이 보니까.
맞아, 맞아.
네.
자, 이렇게 살다 보면 거짓말을 해야 하는 순간들이 종종 오긴 하거든요.
하지만 더비에게는 거짓없는 사랑만 주겠습니다.
완전 약속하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까요? 우리는 안녕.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